안녕하세요 여러분. 재미로 보는 타로카드 호수쌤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이천십팔 년도 십일월 달 게자리, 게자리 분들의 한 달 운세를 보겠습니다. 카드는 이렇게 두 종류의 카드 사용할게요. 카드 스프레드 해보겠습니다. 이, 자, 이 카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십일월 게자리 분들의 전체 운세입니다. 먼저 나 자신을 나타내는 카드에 컵사인 일 번이 나왔습니다. 뭔가 새로 시작하려는 감정, 하고자 하는 게 있는 마음이죠. 근데 이 카드만 봤을 때는요, 아마 시작하고 싶은 게 있거나 하고 싶은 게 있더라도 상황적으로 내가 지금 할 수 없는, 움직일 수 없는 그런 상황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이는데요. 자신이 의지를 갖고 움직여야 하는데 마음만 있고 움직이지 않는 상황이라서 그렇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내가 열심히 뛰어서 열심히 움직여서 일한 결과를 받아야 되는데 허둥지둥 하다 보니까 일하는 거에 대한 정당한 대가를 지불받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일적인 부분에서 뭔가 결제를 못 받았거나 받아야 될 돈을 못 받았다가는 적극적으로 받기 위한 노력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공부를 하고 계시거나 무언가를 배우고 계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번 달에는 내가 이 공부, 이 배움을 계속해서 지속해야 하는가에 대한 의문을 가지게 되는 그런 한 달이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뭐 자격증 공부라든지 어떤 기술적인 부-, 부분을 익히고 계신다면 이걸 계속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에 대한 그런 고민을 하시게 될 것 같아요. 근데 조언을 붙여봤을 때 초심을 잃지 말고 내가 처음에 이걸 왜 하려고 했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라고 나오기 때문에 아마도 지금 잠깐 마음이 흔들리시는 것 같아요. 원래 내가 이걸 왜 시작했는지, 이 공부를, 이 배움을 왜 시작을 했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가정적인 부분에서는 식구들과의 관계 속에서 무언가를 결정해야 하는 시기, 그리고 그 결정에 대한 나의 영향력이 큰 시기로 나오기 때문에 뭐 의논해야 될 일이 있다고 한다면 본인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어필해 보시기 바랍니다. 파트너가 있어서 연애를 하고 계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번 달은 굉장히 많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어디 여행을 가신다던가 놀러를 가더라도 움직임이 많은 그런 유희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파트너가 없는 싱글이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번 달은 적극적으로 연애 활동, 어, 누군가에게 소개를 받기 위해서, 어, 적극적인 행동을 보여주신다고 한다면 연인을 만날 수 있다, 새로운 연인을 볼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우물쭈물 한다든지 내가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계획을 못 잡는다고 한다면 언제 만나서 누구랑 어떻게 연애를 하고 이번 겨울엔 어떻게 지내야지 라는 그런 계획이 없으시다고 한다면 이것도 안 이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남자친구든 여자친구든 애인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하고 싶은 걸 적극적으로 어필하시고요. 이게 싱글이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번 달에 연인을 만들기 위한 노력을 하시면 그 노력에 대한 성과가 있을 텐데 적극적으로 움직이셔야 돼요. 안 움직이고 그 자리에 멈춰져 있으면 올 겨울 그냥 또 썰렁하게 보내실 수 있습니다. 건강적인 부분에서는 그렇게 힘들거나 어려워 보이는 거 없습니다. 이번 달은 아파서 신경 쓰이는 곳은 별로 없긴 한데 어, 어깨 쪽, 어깨 쪽은 이렇게 조금 음, 뻐근하거나 결리거나 약간 어깨가 조금 무겁다는 느낌, 이 정도는 있으실 수 있습니다. 결혼하셔서 배우자가 있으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배우자분과 함께 뭔가 계획을 잡았던 일이 있으면 그 계획을 이번 달에는 조금 성사시킬 수 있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상징이고요. 만약에 배우자분과 앞으로 어떻게 어떻게 잘 지내보자, 아니면 우리가 언제 어떤 일을 해보자 라고 계획을 새롭게 세우는 그런 한 달이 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달은 배우자분이 밤늦게 들어온 일들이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동이라든지 여행이라든지 그런 이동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뭐 이동에 대한 것들이 나쁜 건 없는데요. 계획을 제대로 짜지 않기 때문에 멈춰지는 그런 상황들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생각만 하고 있다고 하면은 그 생각은 절대 이루어지지 않고, 상상만 한다고 해서 그 상상이 실제로 일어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뭔가 이동을 계획하고 있거나 이직을 계획하고 있거나 이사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지금부터 계획을 짜셔서 꼭 실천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준비 안 된 상태에서 생각만 하고 있는 건 절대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리고 회사를 옮기시거나 아니면 다른 직업으로 바꿔보시려는 그런 계획이 있으셔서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를 그만두고자 하는 마음이 있으시다고 한다면 이번 달은 내가 시원하게 훌훌 털고, 어, 회사를 그만두는 그런 상황을 맞이할 수도 있다라고 나오기는 합니다. 근데 이거는 그런 기회가 주어져도 본인이 의지대로 움직이지 않는다고 하면 내 운이 될 수가 없는 거죠. 이번 달은 만약에 퇴사를 생각하고 있거나 이직을 생각하시고 계셨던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이번 달에 움직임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획을 오랫동안 개-, 가지고 계셨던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번 달에는 조금 실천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카드를 봤을 때는 그만두고 바로 다른 회사로 가는 게 아니라 그래도 한 일주일에서 뭐 이 주일 이 정도는 뭐 여행을 갔다 오신다던가 끝내는 상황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새로운 것들을 맞이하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계획 세우셔서 움직여 보세요. 친구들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어떤 많은 도움을 받거나 친구들이 나에게 많은 것들 의지하는, 내가 도움을 주거나 내가 도움을 받거나 이런 상황이 보여지는데 관계가 너무 좋기 때문에 이번 달에 만나는 친구들은 나에게 어떤 힘을 실어줄 수 있는 그런 친구들과의 모임 만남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달은 뭔가를 새로 시작하기에 굉장히 좋은 달이기 때문에 계획하고 계셨던 것들이 있다고 하면은 실천에 옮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항상 게자리 분들이 약간 적극적으로 뭘 하는 게 조금 부족하실 수가 있어요. 계획을 세워놓고 계획을 잘 못 지키는 경우가 되게 많은 분들이 이 게자리 분들에 해당이 되시거든요. 그래서 이번 달에는 꼭 한번 도전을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이천십팔 년도 십일월 게자리 분들의 운세였습니다. 이 타로카드 리딩이 다 십일월 달을 보내는데 많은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